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반갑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관악산 벽산타운 1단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게요.
네네.
제가 팔려고 했더니 제가 그 월세입자 할머니랑 같이 거주하고 있어서 거주 요건을 인정 못 받는다 해서 제가 다시 보증금을 완전히 빼주고 있어야만 된대요.
네.
그러던 차에 엊그제 6일 대책이 나와서 제가 완전히 저는 전입신고를 이제 이쪽으로 아예 나오고 보증금 5% 내에서 이제 만기, 여기 할머니가 좀 더 남았거든요.
네.
만기되는 시점에 그냥 5% 이내로 해가지고 그 상생 임대인으로 해서 해가지고 그 이후에 매도를 할지.
네. 네.
근데 이사님은 요거를 사업성 때문에 좀 매도하고 가라고 했는데 저번에 저는 또 어디서 다른 분은 그거를 가져가라고 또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저한테 상담을 받으셨었나요?
옛날에요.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저기 한 번은 이거를 사업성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좀 이거를 팔고 임대사업자 그것만 가져가면서 기회를 봐라.
네.
몇 년 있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고견을 들었는데 제가 이제 다른 친구나 또 이제 다른 전문가님이 하시는 말씀은 요거를 가지고 가래요, 벽산을.
네. 일단은 제가 제 의견 말씀드릴게요. 비싼 시간 자꾸 갖고 있으니까.
네네네. 죄송합니다.
그 벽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2019년인가요? 그때 아마 굉장히 매수 추천을 했던 아파트로 기억이 나고요.
네.
2019년, 20년대 그래서 막상 제 어떤 조언을 듣고 사신 분들은 많이 재미를 보셨을 거예요.
예, 예. 저도 저기 우리 선생님 고견을 듣고 참고를 많이 해서 매수를 했었어요.
네, 가격이 최근 이제 2년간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네네.
우리 벽산 아파트가 오른 이유는 가격이 상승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워낙 가격 자체가 쌌었어요.
예, 예.
쌌고 더해서 신안산선이라는 호재가 있던 거였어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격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 자, 가격이 올랐다고 해도 요거 그러면 이거 2020년에 매수하셨다고 하셨죠?
네. 예, 예.
2020년에 얼마 주고 매수하셨죠? 몇 평이죠?
32평이요.
32평이면 3억대 중후반 정도 하셨을 텐데,
아니요, 아니요. 저기 3억 9,200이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3억 중후반.
예, 예.
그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거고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32평짜리를 뭐 그래요. 4억 가까이 주고 사셨다고 하는데 요렇게 매수를 하셨는데 지금 현재 호가 자체가 한 7억 됩니까?
네네, 4억이요. 예. 아니요, 6억, 실거래가가 6억 3천 정도예요.
실거래가 말고요.
아, 호가는 6억 8천?
네, 뭐 그러면 거의 7억이잖아요.
9천? 예, 예, 호가는 그래요.
네, 좋습니다. 일단 가격 자체는 상승을 했는데 좋습니다. 7억이라고 보고 6억 8천에서 6억 9천이라고 보더라도
예.
지금 이제 가격은 상승했던 거예요. 워낙 가격이 쌌었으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시청자님이 갖고 계시는 게 32평짜리란 말이에요.
예, 예.
요거 자체가 지금 7억이라고 쳐도
예.
서울에서 30평대 아파트가 7억이면 쌀까요? 중간일까요? 비쌀까요?
7억이면은 싸요.
굉장히 싼 거예요.
예, 예.
그렇다고 보니까 가격 자체가 위험한 가격이 아닌 거예요. 정리받을 가격은 아니기는 해요.
예, 예, 예.
아니기는 한데, 그리고 두 번째, 요 신안산선이 이제 우리 아파트 가격을 끌어올리는데 많이 이제 기여를 하기는 했잖아요.
예, 예.
자, 가격에는 어느 정도 거의 뭐 선 반영이 이루어졌다고 봐요. 제 입장에서는.
예.
그런데 개통이라는 또 호재가 남아 있잖아요.
네네. 24년 개통으로 알고 있어요.
네, 이 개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가격이 상승하는 것보다는 올라간 가격에서 이 올라간 가격을 꾸준히 지탱해주는 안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엔진으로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지탱.
이 개통 자체가.
아, 예, 예. 예.
이해되시죠?
네, 이해됩니다.
그래서 단기간으로는요.
네.
단기간으로는 우리가 이제 투자 세력들이 많이 유입이 됐었잖아요.
예, 예.
투자 세력들도 왜냐하면 금액 자체가 쌌었으니까 갭 투자로들도 많이 들어오셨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단기적 투자 자금들이 자, 중과세의 그 완화 기간이 있잖아요.
네, 1년이요.
네, 중과세 완화 기간에다가 덧붙여서 금리 인상이라는 또 정부 정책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예. 네네.
그렇다고 보면 중과세 완화 기간과 금리 인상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투자 자금이 단기적인 투자 자금들이 단기적으로는 소진이 될 거예요.
예, 예. 아, 예.
이 소진이 되면서 우리 아파트 가격이 당연히 하향 조정을 좀 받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워낙 가격 자체가 높은 가격이 아니에요. 30평대 치고 이 가격이라고 한다면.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보면 조금 조정, 그러니까 하향 조정을 조금은 받을 텐데 우리는 신안산선의 개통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조금 조정받으면서 안정화가 빠르게 이루어질 거예요.
예, 예. 네.
이게 이 아파트의 전망이에요.
전망 자체는 이러니까 시청자님이 그러면 나는 지금 번 거를 정리를 하겠다. 아니면은 뭐 2년 뒤에 매도를 하겠다. 이런 것들은 충분히 아마 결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 매도를 하게 돼도 한 3년 후에 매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리 관악산 벽산 1단지는 3년 후에 매도를 하신다고 해도요.
예, 예,
금액 자체가 지금 어차피 조정기예요. 지금 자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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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상황에서 더 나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아, 예. 아, 그랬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쭉 올라가지도 않을 거고.
아, 안정되게 가는 건데, 저는 여기 이거를 조금 더 그냥 가져가면은 안 될까요?
네, 네. 네.
그 3년 후, 이후에라도?
저는 조정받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3년 이후에 그냥 여기는
예,
지금 시청자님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여기에 추후에 나중에 거주하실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아, 거주도, 아니, 거주는 안 하고 그냥 저기, 거주는 안 하고, 어,
아, 거주는 안 하실 건데 좀 그냥 가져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일단 이 지역 자체는
예, 예,
이 시흥, 이 금천구 우리 관악산 벽산 아파트가 있는 위치에 있는 곳이 아파트가 굉장히 귀한 지역이에요.
예, 예, 예,
없잖아. 우리 저 역 쪽으로 오히려 그 신안산선 있는 그 주변의 역 쪽으로는 별로 없고 저 독산역 쪽으로만 좀 붙어 있을 거고 이쪽 뒤쪽으로 우리 아파트까지 오는 상황 자체는 다 그냥 웬만한 단독 다가구 다세대 이런 주택들만 저층 주거지역이 밀집돼 있는 곳이잖아요.
네. 단독이에요. 예. 예, 예, 예.
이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굉장히 귀한 지역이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안산선 개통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금액 자체가 우상향을 뭐 쭉 지금 올라왔던 것만큼 하지는 못할지언정 안정된 가격이 흐르면서 계속해서 강력한 저항선으로 역할을 하면서 아파트가 귀한 지역이니까 그 지역에 아파트가 뭐 단기간 내에 들어설 계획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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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3년 이상 더 가지고 가셔도 큰 무리는 없다고요. 내가 다른 데를 갈아타려고 하는 목표를 잡고 있는 아파트가 없는 한은.
아, 아. 갈아탈 곳이 생겼을 때 매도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얘가 떨어질까 봐 팔지는 마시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 예, 예. 아, 그래서 나중에 그거를 뭐, 리모델링이나 그런 쪽으로도 뭐, 그때쯤까지 가도, 그건 나중에, 거기까지만 보자고요.
그건 나중 얘기고 그건 지금 이 비싼 시간을 통해서 말씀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동탄파크 한양수자인, 예?
또 있으세요? 또 있으세요?
아, 동탄파크 한양수자인은 임대사업자로 내놨는데, 내년에 저기 8년 준공공에서 8년 그, 저기, 자진말소 저기가 대상이 되거든요.
네. 알겠고요. 시간이 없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 동탄파크 한양수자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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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수자인.
동탄의 가격 자체가 상승한 게 다른 거 없어요.
예, 예.
그 교통 호재예요.
네.
GTX라든가 분당선 연장이라든가 인동선 개통이라든가 그다음에 가장 우리 그 동탄 이신도시, 동탄 신도시 내에 아파트 가격을 좌지우지할 것들이 동탄 트램들이거든요.
예, 예.
동탄 트램 1, 2호선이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 얘네들은 그 동탄 이신도시 아파트 분양할 때 교통에 대한 분담금을 다 잘 모아놨어요.
예, 예, 예.
거의 1조 원 가까이 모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뭐 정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만 먹으면 그냥 동탄 트램은 쭉 그냥 깔리게 될 거예요.
아, 예.
마음만 먹으면.
아, 예.
그래서 아마도 내후년에 착공이 들어갈 거고요.
아,
큰 문제 없이 착공이 들어가서 한 3년 정도 후에 개통이 될 거예요.
예. 예, 예.
그렇다고 보면 전체적으로 동탄에 있는 그 널찍한 아파트들이 다 이제 교통에 대한 그 혜택을 받을 텐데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동탄 트램의 혜택을 받는 아파트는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예, 예.
가장 동탄에서 좀 외곽에 떨어져 있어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까? 마찬가지예요. 이 투자 자금들이 유입이 됐던 것들이 금리 인상이라든가 전체적인 경기 침체 이런 데로 인해서 조정받으면서 금액 자체가 좀 빠져나갈 것 같기는 해요.
예, 예. 네네.
그런데 동탄 자체가 그렇게 쉽게 흔들릴 만한 동네가 아니고 이런 호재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물어보실 때 제 의견은 요건 매도하시길 바라겠는데, 그러니까 자진 말소하고 매도하시는 걸 바라는데 굳이 내년 봄 시장까지는 보자라는 거예요.
예. 내년 10월에 자진말소, 예, 예.
내년 10월인데 그때 자진 말소를 하더라도 그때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년 봄 시장 보자고요.
아. 아이, 그럼 이거를 저는,
정책들이 또 나오고 할 거니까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여기 다, 그때, 아,
1대1 상담 신청하시고요. 다음 분 계속 기다리고 계시니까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8년까지 그냥 끌고 가면 안 될까요?